진화하는 이단종교 제11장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1. 들어가는 말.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이단 종교인가 아닌가는 많은 논란이 있다. 안식교는 세계 4대 이단 종교 가운데 하나이며 그 출발지부터 시한부 종말론에 비롯된 이단 종교이다. 이단 종교인 안식교를 미국 기독교에서는 이단 종교로 보지 않는다. 미국 남침례회와 미국 연합감리교회, 그리고 미국 복음주의 루터교회, 미국 연합장로교회 등 미국 기독교는 주요한 교단들을 안식교를 역사적으로 계승되어 온 전통 기독교 교리에 비교하면 교리적 차이는 있겠으나 기독교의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세계 루터교 연합, 세계교회협의회, 오스트레일리아 교회협의회, 스코틀랜드 교회협의회, 세계개혁교회 연합에서도 이단 종교인 안식교를 전통 기독교로 인정하고 있다. 하지만 안식교는 세계교회협의회와 정식 회원 교단으로 등록되어 있지는 않다. 참고로 미국 교회와 유럽 교회는 공식적으로 안식교를 이단 종교로 규정하지 않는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율법주의적 구원론과 토요일 안식일 문제, 엘렌 화이트의 계시론, 영원 멸절설, 영원 지옥 부재설, 조사 심판설 및 2003 주야 문제 등의 성경적 해석 차이로 인해 안식교를 이단 종교로 간주하고 있다. 이단 종교 대책 전문가인 진용식은 이렇게 안식교의 이단 종교 시비가 계속되는 이유에 대하여 말하였다. 안식교의 교리에 심각한 이단성이 있음은 물론 포교 목표를 불신자들에게보다 기성교회 교인들에게 더 두고 전국 각지에서 기성교회 교인들을 미혹하는 사례들이 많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기성교회 교인들은 안식교가 심각한 이단 종교임을 인식하지 못하고 건전한 교파로 보고 있는 것은 심각한 문제이다. 그것은 안식교가 율법주의 교파로서 표면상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보이며 건강 문제 등을 앞세워 그들의 교리를 감추고 포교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에 자신들의 교리에 입각해 윤리적으로 결점 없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한국에 전래된 지 한 세기가 넘은 안식교에 대하여 살펴보자. 2. 안식교 창시자 엘렌 화이트의 프로필과 역사. 안식교는 미국인 여성 엘렌 화이트가 1863년 5월에 창립한 이단 종교이다. 19세기 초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신약 성경에 예언된 예수 재림이 임박했다는 종말론적 신앙 분위기가 퍼지고 있었다.
이러한 종말론적 신앙 분위기를 배경으로 하여 미국에서는 이른바 밀러 운동이라는 예수 재림 운동이 초교파적으로 전개되었는데 당시 지도자 침례교회 교인이었던 윌리엄 밀러였다. 1831년부터 1844년까지 계속된 예수 재림 대각성 운동은 각 기독교 교회들로부터 대대적인 호응을 얻고 있었으며 이름이 확인된 목회자들만 해도 174여 명이 참여하였다. 감리교, 침례교, 회중교, 크리스천교, 장로교, 성공회, 루터교, 화랑개혁교회, 퀘이커교 등 많은 기독교 교인들이 동참하였다. 밀러는 구약 성경의 다니엘 8장 14절의 예언 연구를 근거로 1843년 10월 22일에 예수가 재림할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그러나 예수는 그들이 예상 시간에 오지 않아 크나큰 실망으로 끝났다. 예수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한 것을 굳게 믿으며 초교파적인 배경을 가지고 성경 연구를 계속한 안식교 신도들은 요한계시록 11장에서 재림운동의 예언적 근거를 발견하였으며 다니엘서 나타난 2300주야의 끝이 예수가 이 땅에 오는 사건이 아니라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가는 사건임을 주장하게 되었다. 1843년 예수 재림 예언 실패 직후 화이트는 재림파 신도들이 하나님의 찬란한 도성에 도달할 때까지 여행을 하는 첫 환상을 경험하였고 이후 두 번째 환상을 보며 그 내용을 말하기 시작하였다. 그녀가 본 환상을 받은 계시들을 성경보다 우선시하여 이에 재림파 추종 세력들은 화이트가 환상과 예언을 따르는 참 여신자라고 믿기 시작하여 메인주 포틀랜드 주변에서 큰 집단을 형성하였다. 1847년 화이트는 거룩한 지성소에서 언약궤 안에 있는 십계명과 십계명 중 안식일 계명 부분이 영광의 광채가 빛나는 환상을 보았다고 주장하였다. 그녀는 자신의 환상 체험을 다양한 주제들에서 언급하였고 안식교 신앙과 신앙의 대부분 화이트의 환상이나 예언에 근거하게 되었다. 그리고 1848년에 이르러 안식교는 확고부동한 재림신앙과 함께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일로 태초로부터 창조의 기념일을 제정되어 온 인류에게 복주신 날로 성별되었을 뿐만 아니라 십계명의 넷째 계명에 명시된 일곱째 날, 즉 오늘날의 토요일이 참된 안식일이라고 주장하게 되었다. 그들은 태초로부터 제정된 일곱째 날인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며 예수 재림을 확고한 소망을 두고 기다리는 신앙 공동체를 구성하기로 하고 1860년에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라는 이름을 채택하였다. 3년 후 1863년에 세계 선교를 위한 대총회를 조직하여 1차 총회를 개최하였고 초대 대총회장에 존 바이잉턴 목사가 취임하였다.
2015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안식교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215개국에 약 14만 8천 개 교회와 약 191만 명의 신자들이 있다. 3. 한국 안식교의 역사. 1904년 미국 하와이로 노동 이민자의 길을 떠났던 기독교인 이응현과 손흥조가 일본 고베에서 잠시 체류할 동안 일본인 안식교 쿠니야 히데 전도사에게 포교와 침례를 받게 되면서 안식교가 한국에 전해졌다. 그해 6월 이흥현과 달리 손흥조는 하와이 이민행을 포기하고 귀국하던 중 감리교인 임형주를 만나게 되었고 안식교 교리를 가르쳐 안식교 신도로 개종시켰다. 진남포에 머물게 된 임형주는 주변 사람들에게 포교해 새로운 안식교 신도들을 얻었으나 성경 지식의 한계를 느껴 1904년 쿠니야 히데 전도사를 초청하였고 1904년 8월 쿠니야 히데 전도사와 일본 선교부 책임자인 필드 목사가 8월 10일과 9월 13일에 각각 내한해 9월 30일까지 한국에 체류하면서 71명에게 침례를 베풀고 평안남도 4곳의 교회를 세웠다. 1905년 11월에 일본으로 돌아간 필드 목사가 한국 포교 상황을 세계 선교본부에 보고하여 그 후에 미국 캔사스 출신 스미스 목사 부부가 초대 선교사로 부임하여 평안남도 전남포에 선교본부를 정하고 본격적인 포교 활동을 전개하였다. 1907년 1월에는 샤펜버그 선교사가 한국에 부임하였다. 9월에는 스미스 목사와 샤펜버그 선교사가 순안지역 신도들의 협력을 얻어 한국 최초의 남녀 공학인 순안음형학교를 설립해 전도자 양성학교를 개설하기에 이르렀다. 1908년 최초 의료 선교사로 러셀이 내한해 의료진료소를 세워 진료와 구호 사업을, 1909년 순안 음형학교에서 출판 사업을 시작하였다. 1909년 11월 8월에는 한국이 일본 선교지로부터 분리되어 독립선교지가 되었고 1910년에 교단 본부를 순안에서 서울로 이전하였다. 1931년 서울에서 의료사업이 시작되었고 1936년 1월 경성요양원으로 설립하였는데 이것이 현재 위생병원이 되었다. 그러나 제2차 세계대전의 전 운동이 동남아시아를 뒤덮었고 미국 정부가 한국 거주 선교사들에게 귀국을 권고함에 따라 안식교 선교사는 교단 행정을 한국인에게 이양하고 속속 귀국하였다. 결국 1943년 12월 28일 안식교는 한국전래 40년 만에 한국인들의 행정을 인수한 지 3년 만에 일제에 의해 강제 해산되었다.
해방 후 1945년 10월 전국 신도총회를 소집하여 안식교를 재건하였으며 선교사들이 입국하면서 세계교회의 신학적, 재정적, 행정적 지원에 힘입어 안식교 재건 작업이 가속화되었다. 특히 한국전쟁 이후 구호사업에 전력을 다하여 활발한 포교 활동에 나선 안식교는 1960년대 중반까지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다. 2000년에는 대총회가 주최하는 세계 위성 전도회를 한국에 유치하는 등 활발한 포교 활동을 전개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 안식교 한국연합회는 전국을 동중한 합회, 수중한 합회, 영남합회, 충청합회, 호남합회 등 5개 포교지역을 나눠 포교활동을 감행하고 있다. 그리고 산하 60여 개 기관에서 목회직에 900여 명, 교사직에 700여 명, 의료직과 일반직에 3천여 명의 교역자가 일하고 있다. 2015년 기준으로 안식교는 전국에 900여 교회와 21만 명의 신자가 있다. 4. 안식교의 주장. 첫째, 안식교는 창시자 화이트의 계시가 성경과 동등한 권위를 갖는다고 주장한다. 안식교는 성경만이 모든 교리의 기준이라고 말하지만 창시자 엘렌 화이트가 요한계시록 14장의 세 천사가 메시지를 위탁받았다고 말한다. 그녀가 받았다는 계시는 성경과 동일한 특별 계시로 여긴다. 그리고 안식교 신도들은 화이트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으며 그녀를 선지자로 호칭하고 있다. 안식교의 한국 월간지인 교회진함에서는 화이트에 대하여 말하기를 오늘을 위한 현대 선지자의 증언이다 라고 하였다. 그리고 안식교 기본교리 27가지의 기본 신조 17, 예언의 선물에서 화이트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하나님의 사자로서 그의 저술들은 지속적이고 권위 있는 원천으로서 교회의 위로와 인도와 교훈과 교정을 제공한다. 결국 화이트가 받은 계시는 성경 외의 다른 성경이다. 그래서 안식교 신도들은 화이트가 특별한 은사를 받았다고 믿고 있으며 성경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화이트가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선지자로 성경과 동일한 교훈을 주었다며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메신저로 믿고 있다. 하지만 전통 기독교의 성경적인 주장으로는 마태복음 24장 11절에서 볼 때 화이트는 그릇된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하며 교만한 방법으로 신도들을 속이고 자기 권세를 취한 거짓 선지자일 뿐이다. 성경은 인간에게 주어진 완전하고 무결한 하나님의 특별 계시로서 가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다.
둘째, 안식교는 안식일을 준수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한다. 안식교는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짐승의 표를 받은 것이라고 말한다. 그래서 카톨릭과 기독교는 배교한 것이라고 주장한다. 안식교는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지 않고 일요일에 예배하는 것은 짐승의 표를 받은 것이고 가장 참혹한 심판을 초래할 것이라며 안식일을 준수해야 구원의 조건이라고 주장한다. 이처럼 안식교의 참 안식일은 토요일이며 거짓 안식일이 일요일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다. 하지만 전통 기독교의 성경적인 주장으로는 토요일 안식일은 구약에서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성일이다. 그러나 골로새서 2장 14절부터 17절과 갈라디아서 4장 10절부터 12절에서 신약 시대에 와서 안식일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폐지된 율법주의적인 절기가 되었다. 그래서 신약의 성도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주일을 예배드리는 날로 지키고 있다. 이처럼 전통 기독교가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는 것은 누가복음 22장 19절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하여 지키고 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안식 후 첫날이 일요일이기에 부활의 기념일로 지키게 된 것이다. 셋째, 안식교는 율법을 온전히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한다. 안식교는 믿음으로 구원을 말하고는 있지만 실상은 행함으로 얻는 구원을 주장하는 이단 종교이다. 그들은 율법의 행위를 구원의 조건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안식교는 현세의 완전한 성화를 주장하며 또한 품성의 변화를 위해서 부정한 음식과 육식을 금하고 채식을 강조하고 있다. 하지만 전통 기독교의 성경적인 주장으로는 로마서 3장 20절에서 율법의 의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다. 그래서 전통 기독교는 율법을 인간이 온전히 지킬 수 없음을 알고 오직 믿음으로만 살려고 한다. 구원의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다는 전통 기독교의 구원관은 성경에 근거하고 있다. 믿음으로 얻는 구원은 완전하며 확실한 것이다. 넷째, 안식교는 영혼 멸절설을 주장한다. 안식교는 여호와의 증인처럼 영원한 사후에 영혼에 대한 존재를 부정하며 영원한 지옥도 부정함으로써 소위 영혼 멸절설을 취하고 있다. 즉 의인은 부활하여도 영생하지만 악인은 부활하여 불태워 소멸하기 때문에 지옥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전통 기독교의 성경적인 주장으로는 인간의 죽음은 영과 혼과 육체의 분리이며 구원받은 자는 영원한 천국에 거하나 불신자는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 안식교가 이러한 주장을 수정하지 않는 한 영원히 이단 종교일 수밖에 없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부터 15절에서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다. 다섯 번째, 안식교는 2300주야와 조사 심판설을 주장한다. 안식교는 다니엘 8장 14절과 9장 25절, 그리고 에스라 7장 11절에서 26절, 2300주야와 관련된 성경 구절을 인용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기를 예언하였다. 다니엘 8장 14절에 다니엘의 본 환상에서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는 이 2300주야에 대한 환상을 다니엘이 9장 25절에 예루살렘을 증건하라는 말과 연결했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에스라 7장 11절에서 26절에 나오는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내린 조서와 연결했다. 즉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내려질 때, 즉 BC 475년으로 정한 후에 2300주야를 2300년으로 계산한 결과 AD 1844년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안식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 심판이라고 하는 조사 심판이 1844년부터 시작되었다고 말한다. 1844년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한다고 주장했던 안식교는 재림 예언이 실패로 끝나자 안식교 신도들의 큰 실망을 경계한 나머지 화이트와 몇몇 신도들은 교리 변증을 시작하였으며 또 다른 해석을 강행함으로써 조사 심판이라는 교리를 창시하여 주장하였다. 안식교는 예수가 하늘 성전 첫째 칸인 성소에 계시다가 1844년 10월 22일에서 하늘 성전 둘째 칸인 성소에 들어가셨다고, 지상 인간들의 행위를 살펴보고 흠과 티가 없는 자만 구원을 받으려고 조사 심판을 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전통 기독교 성경적인 주장으로는 성경 어디에도 1844년 10월 23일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다. 윌리엄 밀러가 재림의 날이라 지정했던 이날에 엘렌 화이트가 예수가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갔다는 환상에 의해 중요한 날로 정해졌을 뿐이다. 그리고 다니엘 8장 14절에 2300주의 후에 성소가 정결케 된다는 예언과 다니엘 9장 25절에 예루살렘 성을 증건하라는 명령은 같은 것이 아니다. 5. 안식교의 포교 활동. 안식교는 한국에서 포교 활동을 위해 출판, 교육, 외국어 학습, 구호, 복지, 의료, 건강식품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첫째, 안식교는 출판을 통해 포교한다. 안식교의 출판은 시조사가 있다. 시조사는 1909년 음영학교에서 시작한 이래 현재 110년이 넘은 국내 대표적인 출판사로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문 출판사로 출판을 통해 대대적인 포교 활동을 감행하고 있다. 둘째, 안식교는 교육을 통해 포교한다. 안식교는 교육 분야에 상당한 투자를 감행하고 있다. 네 번째, 4년제 삼육 삼육대학교와 2년제 삼육보건대학교 등 고등학교 7개로 한국 삼육고등학교, 서울 삼육고등학교, 원주 삼육고등학교, 동해 삼육고등학교, 서해 삼육고등학교, 영남 삼육고등학교, 호남 삼육고등학교가 있다. 중학교는 8개로 한국 삼육중학교, 서울 삼육중학교, 원주 삼육중학교, 동해 삼육중학교, 대전 삼육중학교, 서해 삼육중학교, 영남 삼육중학교, 호남 삼육중학교가 있다. 초등학교는 10개로 서울 삼육중학교, 서울 삼육초등학교, 태강 삼육초등학교, 춘천 삼육초등학교, 원주 삼육초등학교, 동해 삼육초등학교, 대전 삼육초등학교, 서해 삼육초등학교, 대구 삼육초등학교, 부산 삼육초등학교, 광주 삼육초등학교가 있다. 셋째, 안식교는 외국어 학원을 통해 포교한다. 안식교의 SDA 삼육 외국어 학원은 전국에 76개 학원이 설립되어 있다. 현재 국내 외국어 관심도 상승에 비례하여 볼 때 안식교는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있는 삼육 외국어 학원을 통해 포교 활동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 네 번째, 안식교는 구호단체를 통해 포교한다. 아드라 코리아는 6.25 동란 후 구제위원회를 출발하였으며 1958년에 구호 봉사가 되어 한미 구호협정 때문에 재건된 국내 10개 구호단체 중의 하나로서 구호사업의 일선에 나서게 되었다. 외국에서 원조를 받아 국내를 돕는 일에 국한되던 구호봉사회는 1995년 4월 12일 사단법인 아드라 코리아로 정부의 승인을 얻어 국내와 국외로 함께 지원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구호 활동을 시작하였다. 지난 2014년에 안식교회 구호단체인 아드라 코리아는 세월호 침몰 지역에서 41일간 밥차를 운영하여 포교 활동을 펼쳤다. 아드라는 1918년 제1차 세계대전 직후 유럽, 중동, 중국 등지에서 구호봉사 활동을 개시한 이래 세계적 규모의 구호단체가 되어 제2차 세계대전 후에는 내전을 겪은 한국과 베트남 등의 난민을 위한 구제활동을 하였다. 최근에는 북베트남에서 병원 설립, 캄보디아에서의 대규모 관개사업, 루안다와 보스니아 등에서의 인도주의 사업을 통해 사업 등을 주도하고 있다. 아드라는 뜻을 함께하는 회원들의 지지를 받아 수백 년 역사를 가진 적십자사와 더불어 세계 5대 구호 기구의 하나인 종교, 인종, 이념을 초월한 전문적인 봉사기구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아드라는 현재 미국 메릴랜드 주 실버스프링즈에 그 본부를 두고 있으며 북미, 남미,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호주 등 126개국의 지부를 설치하여 활동하고 있다.
이처럼 안식교는 아드라 코리아라는 구호단체를 통해 포교 활동을 펼치고 있다. 다섯 번째, 안식교는 복지를 통해 포교한다. 안식교는 2001년 사회복지법인을 설립하여 가정복지, 아동복지, 청소년복지, 장애인복지, 노인복지, 지역복지, 재가복지, 자활지원사업 등을 전개하고 있다. 1993년 광주광역시 도암종합사회복지관 수탁을 시작으로 하여 동대문 종합사회복지관, 서울위생병원 노인전문요양시설 유자원, 에덴노인요양센터, 포천종합사회복지관, 동해시 노인종합복지관, 동해시 노인요양원, 전국양지노인복지관, 정읍시 노인복지관, 동문장애인복지관, 이천 삼육요양원 등 복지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2010년 6월 기준에 의하면 전 세계에 129개 노인복지시설과 33개 고아원 및 어린이집을 운영한다. 이처럼 안식교는 복지사업이란 핑계로 자신들의 교리를 은연중에 알리고 포교 활동을 시도하고 있다. 여섯 번째, 안식교는 의료를 통해 포교한다. 안식교에서는 삼육의료원, 서울병원을 비롯하여 삼육치과병원, 삼육부산병원, 남양주의 에덴요양병원, 여수요양병원 등이 있다. 의료사업을 통해 안식교는 교세 확장을 시도하고 있다. 삼육서울병원은 1908년에 설립되어 111년에 넘은 병원으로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있다. 그리고 5일 금연학교를 통해 주민 건강 증진에 기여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으며 생활금연 프로그램, 스트레스 관리, 성인병 예방학교, 임산부 부부교실, 산모교실, 당뇨교실, 모유수유교실, 아가 마사지 교실 등 특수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다양한 포교 활동을 전개함으로써 사람들의 이목과 관심을 집중시켜 인지도를 높이고 있다. 2010년 6월 기준에 의하면 전 세계에 171개 병원과 요양원, 그리고 429개 의원과 진료소, 10개의 의료 선교용 비행기와 의료용 선박을 운영하고 있다. 7. 안식교는 식품을 통해 포교한다. 안식교는 1948년 성경의 교훈과 교단의 이념에 따라 국민 건강을 증진한다는 명목 아래 건강식품을 시작하였다. 1974년 현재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삼육식품 회사를 설립, 삼육두유를 생산하였고 1972년 천안공장의 식물성 단백질 고기 베지버거를 생산하였다.
현재 삼육식품은 국내 두유 업체 가운데 1, 2위를 다룰 정도로 기업 평가가 높으며 삼육두유, 삼육메론, 삼육후르츠콜, 베지미트, 베지링크, 아기두유, 딸기와 바나나두유, 위조이 등이 있는데 전통 기독교 교인들에게는 친근한 상품으로 여겨질 정도다. 그리고 안식교에는 일본의 산이쿠푸츠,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의 세니테리엄 헬스 웰빙 컴퍼니 등이 있다. 6. 나가는 맛. 결론적으로 안식교는 한국에 들어온 지 115년이 넘었다. 일제시대의 모진 핍박 속에서도 안식교 신도들은 자신들의 교리를 수호하기 위해 목숨을 내놓았을 정도로 신앙의 완벽성을 추구하였다. 쓰러져가는 조선의 근대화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쳐 괄목할 기여를 하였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왔다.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무흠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사회사업과 구호사업, 그리고 금주금연 캠페인 등 사회의 덕을 나눠주는 다양한 활동들을 펼쳐왔다. 그러나 안식교의 성경 해석의 오류와 창시자 엘렌 화이트의 환상과 예언, 그리고 신비체험이 성경과 동등한 권위를 갖고 있다고 주장하는 안식교 신도들의 독선적인 우월감은 기성교회가 용인할 수 없는 이단 종교성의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최근 안식교는 자신들의 교세를 확장하기 위해 추수운동과 총력전도, 오메가 2000 등 과감하고 적극적인 포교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안식교는 반드시 교회의 이름 앞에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라고 명시하고 있으므로 교회 건물주나 주보를 볼 때 확연하게 구별된다. 그리고 안식교는 교육사업 분야에 뉴스타트 건강법, 그리고 삼육계열사 제품 등을 통하여 생활에 밀접하게 연계하고 포교활동을 하고 있어 분별이 필요하다. 끝.